이번 시간에는 데이터의 종류에 대해 살펴보고요. 그러한 데이터들을 우리가 살펴볼 때 어떤 특징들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봐야 되는지, 그리고 그런 데이터의 질, 즉 퀄리티는 어떻게 측정하게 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바이오헬스 데이터들은 어떻게 모아지고 가공되는지, 그리고 어떤 분야에 활용되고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의 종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의 종류는 대단히 많죠. 우리가 데이터라고 하면 막연하게 뭔가 어떤 정보들의 덩어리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걸 조금 더 한 번 더 살펴보게 되면 데이터에도 몇 가지 타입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한 데이터의 타입들, 즉 종류들을 하나씩 뜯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는 크게 기호나 숫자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데이터들도 크게 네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명목형, nominal 데이터라 부르고요. 두 번째는 서열형, 즉 ordinal 데이터라고 부르고요. 세 번째는 구간형 데이터, 인터벌 데이터라고 부릅니다. 마지막으로 비율형 데이터, ratio 데이터라고 부릅니다. 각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Nominal, 즉 명목형 데이터는 여러분들이 늘 쓰시는 데이터 중에 하나예요. 예를 들면 이름들, 예를 들어서 뭐 성수대교, 청와대, 서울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름을 붙여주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러한 종류의 데이터들이 보통 명목형 데이터가 되겠죠. 이 명목형 데이터들 사이에서는 어떤 우열 관계는 없습니다. 예를 들면 성수대교와 청와대 순서가 있나요? 그 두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우리는 순서를 말할 수는 없어요. 즉 하나하나가 독립적으로 의미를 가지는 단위들, 그런 것들을 보통 명목형 데이터라고 부릅니다. 서열형 데이터는 그 데이터들 사이에 어떤 서열이 있는 것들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좋다, 아주 좋다, 최고로 좋다, 이렇게 각각의 카테고리를 정했다 해보겠습니다. 이 세 개의 카테고리 안에서는 가장 좋다가 그 다음 좋다보다 무조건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떤 우열 관계가 있는 거죠. 즉 부등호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혹은 우리가 성적이라고 해보겠습니다. A 플러스 혹은 B 플러스, 각각의 하나하나의 데이터지만 A 플러스보다 낮은 것들이 B 플러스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서열이 존재한다는 거죠. 구간형 데이터라는 것은 가장 쉽게 달력을 통해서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1월 1일부터 1월 30일까지 그러면은 그 순서에 있는 모든 날짜들을 포함시키잖아요. 즉 어떤 구간을 정해줌으로써 그 구간의 표현을 통해서 하나의 데이터를 표현해 볼 수 있고요. 그 데이터 안에 들어가는 날짜들을 하나씩 지정할 수가 있죠. 비율형 데이터는 기존의 명목형, 서열형, 구간형 데이터랑 조금 다릅니다. 가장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형태가 바로 섭씨와 화씨입니다. 사실은 현실 세계에 존재하고 있는 같은 온도라는 것, 즉 기온이라고 하는 것들을 표현하는 단위죠.
어떤 사람들은 섭씨로 표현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화씨로 표현하죠. 하지만 같은 걸 다루고 있다는 거죠. 즉, 섭씨는 화씨로 바뀔 수 있고요. 화씨는 다시 섭씨로 바뀔 수가 있죠. 비율만 다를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종류를 다루는 다른 형태의 비율을 갖고 있는 데이터를 보통 비율형 데이터라고 부릅니다. 자, 이 네 가지 데이터를 또 다른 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명목형 데이터와 서열형 데이터는 어떻습니까? 둘 다 기호예요. 숫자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흔히 말하는 카테고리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구간형 데이터와 비율형 데이터는 대부분 숫자들입니다. 왜냐하면 계산이 가능해야 되거든요. 섭씨에서 화씨가 계산되거나 화씨에서 섭씨가 계산되는 것처럼 숫자 형태로 되어 있어야 상호 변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간형 데이터와 비율형 데이터는 보통 숫자형 데이터로 구분됩니다. 데이터의 종류를 구분하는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가 분절된 데이터이냐, 즉 discrete attribute이냐, 혹은 연속된 데이터냐, 즉 continuous attribute냐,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볼 수 있는 가장 쉬운 분절 데이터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는 우리 그 지역에 살고 있는 분들이 갖고 있는 우편번호 같은 것이 있습니다. 우편번호라고 하는 것들은 예를 들면 347이라고 한다면 347 다음에 348이잖아요. 347 zip code와 348 zip code 사이에 연속된 숫자는 없습니다. 분절되어 있는 숫자인 거죠. 그래서 보통은 정수 단위로 떨어지는 것들, 예를 들면 전화번호라든지 혹은 그 지역의 zip code라든지 이런 것들이 분절형 데이터가 될 거고요. 연속형 데이터는 대표적으로 키나 몸무게들을 통해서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몸무게 예를 든다면 70kg이라고 할게요. 내일의 몸무게는 71kg라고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몸무게는 계속 연속적으로 변하잖아요. 어느 순간 70kg인 사람이 71kg가 될 수는 없죠. 사실은 그렇게 변한다 하더라도 중간에 연속적으로 숫자가 변하는 거죠. 이런 종류의 데이터를 연속형 데이터라고 부릅니다. 자, 데이터를 모으고 가공해서 저장되는 형태, 즉 저장되는 형태에 따라서도 우리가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종류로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요. 레코드 형태 데이터, 두 번째는 그래프형 데이터, 세 번째는 ordered 데이터, 그러니까 순서가 있는 데이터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각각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코드형 데이터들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많이 보시는 데이터 종류 중에 하나예요. 흔히 테이블처럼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각 행은 한 사람의 어떠한 특징 혹은 한 데이터의 특징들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 행이 여러 개 있다는 것은 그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정보를 한 칼럼에 쭉 정보를 저장하고요. 그 정보들이 행 by 행으로 이렇게 연속적으로 레코드 형태, 즉 기록물 형태로 저장되는 것들을 이제 레코드형 데이터라고 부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걸 다룰 수 있는 툴 중에 하나가 엑셀이나 스프레드시트 같은 형태의 도구가 이런 레코드형 데이터를 잘 다룰 수 있는 도구가 되겠죠. 그래프형 데이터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데이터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그래프라고 하는 것들은 노드와 엣지, 즉 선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노드들이 있고요. 그 노드들 사이에 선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형태의 데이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볼 수 있는 데이터 중에 하나가 보통 지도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하나의 도시가 있고요. 그 도시와 연결되는 다른 도시가 있고요. 그 도시의 연결망을 우리가 선으로 표현해 볼 수가 있겠죠. 즉 도로가 선으로 되고요. 도시 이름이 하나의 노드가 되겠죠. 이렇게 표현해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물리적인 환경들, 예를 들면 도시 환경들 혹은 지도라는 것들은 그래프로 그대로 우리가 추상화해서 표현해 볼 수가 있는 거죠. 또 하나 재미있는 그래프형 데이터 중에 하나가 우리 바이오헬스 데이터 분야에서는 분자 구조 같은 것들이 그렇게 표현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는 이런 분자 구조들은 하나의 어떤 그 구성물들을 다른 구성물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들을 선으로 표현 가능하고요. 즉 중심이 되는 노드와 다른 노드들 사이의 연결점들을 우리가 선으로 표현함으로써 그래프형 데이터로 예를 들면 분자 구조 같은 것들도 표현해 볼 수가 있겠죠. 최근에 또 많이 나오는 그래프형 데이터 중에 하나가 지식 그래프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지식 그래프라고 하는 것들은 보통 위키피디아 같은 것들을 예로 드는데요. 위키피디아에서 여러분들이 쭉 데이터를 보시다 보면 링크가 달려 있잖아요. 그럼 그 링크를 통해서 다른 페이지로 접속이 될 수가 있죠. 그 말인 즉슨 하나의 지식과 또 다른 지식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즉 노드와 노드를 선으로 연결하는 것처럼 지식과 지식 혹은 하나의 아이템과 아이템을 이렇게 선으로 연결하는 구조로, 즉 그래프 형태로 구성함으로써 우리는 지식 그래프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Ordered 데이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은 3차원 공간이죠. 근데 보통 우리는 4차원에 살고 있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시간이라는 축을 포함해서 얘기를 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3차원에서 하는 모든 행위들은 자연스럽게 시간이라는 것과 맞물려서 4차원 데이터, 즉 시계열 데이터로 가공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계의 평균 온도를 잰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오늘 재고, 내일 재고, 내일 모레 온도를 쭉 재게 되면 이건 자연스럽게 ordered 데이터가 되게 되겠죠. 즉 어떤 시계열상의 데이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심박수라든지 뇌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신호들을 그대로 기록한다는 것 자체도 시간축상에 데이터를 올려놓는 거거든요. 그렇게 모아진 데이터는 바로 시계열 데이터, 즉 ordered 데이터가 되겠죠. 또 하나의 데이터 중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ordered 데이터라고 얘기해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람의 이 genomic 데이터, 유전자 데이터도 시퀀스 데이터라고 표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뭐 G, A, G, C, T 형태로 유전자를 쭉 우리가 기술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친구들도 쭉 모아놓고 보면 일종의 시퀀스 데이터, 시퀀스라고 하는 것, 즉 열이라고 하는 것들은 앞과 뒤가 있는 거잖아요. 즉 순서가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것도 일종의 ordered 데이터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